최근 전국노래자랑 촬영 현장에서 트로트 가수 영탁이 그의 숨겨진 음악적 재능을 대중에게 드러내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평소 뛰어난 가창력으로 알려진 영탁이 이번에는 피아노 연주 실력을 선보여 팬들과 청중에게 새로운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영탁은 전국노래자랑의 한 코너에서 갑작스럽게 피아노 앞에 앉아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연주는 탁월한 기술과 감성적 해석이 돋보이는 것이었으며 특히 클래식과 재즈를 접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영탁은 자신만의 감성을 피아노 연주에 담아내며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진정한 음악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영탁의 이번 피아노 연주는 그가 어린 시절부터 클래식 음악에 깊은 관심을 가졌으며 여러 악기를 다루는 등 음악적 소양이 풍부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입증했습니다. 그의 연주는 특히 감정 표현이 풍부하고 기교가 뛰어나 청중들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받게 했습니다. 이날 연주 후 영탁은 피아노는 제가 특별히 애정하는 악기 중 하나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 음악적인 다른 면모를 보여드릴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계속해 나갈 것임을 예고하며 팬들과 청중에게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영탁의 피아노 연주는 SNS와 여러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그의 음악적 재능을 더욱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음악 팬들과 평론가들은 영탁의 이러한 무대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향후 보여줄 음악 활동에 큰 기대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이번 피아노 연주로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확장했으며 앞으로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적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